네, 국토 통일과 통일 한국의 미래인데요. 동아시아의 중심지로서의 우리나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아시아는 기본적으로 역사, 문화, 지리적으로 밀접한 지역으로 천연자원과 우수한 인적자원을 갖고 있는 지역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일본, 중국, 또 몽골, 러시아 또는 베트남까지도 동아시아로 보는데요. 과거에는 주변부였다가 최근에는 빠른 경제 성장으로 중심지로서의 기능이 높아지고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특히 우리나라가 위치적으로 굉장히 중요한데요. 유라시아의 대륙과 태평양을 연결하는 교통의 요충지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는 바로 우리나라가 반도국가로 갖고 있는 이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반도국가의 이점으로서 인적, 물적, 문화적 교류에 가능하고요. 그리고 주변 국가들의 갈등을 중재하고 소통에 이바지할 수 있는 위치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분단되어 있기 때문에 국가적인 장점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는 한계가 있는데요. 먼저 국방비가 지출되면서 경제 발전에 저해가 되겠죠. 그리고 남북한 주민이 오랫동안 통일되지 않은 상태로 살면서 이질화되고 이산가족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고요. 특히 이 반도국이라는 장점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또 군사적인 긴장 상태가 오래되면서 국제사회에서도 별로 위상이 높아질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왜 통일을 해야 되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국방비를 절감하기 때문에 복지 같은 다른 분야에 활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한민족이니까 민족의 동질성을 회복해야 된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특히 반도국의 이점을 회복한다면 유라시아 대륙과 태평양을 연결하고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한 장점을 굉장히 많이 활용할 수 있고요. 또 하나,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였는데 통일이 된다면 평화에도 기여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통일을 위한 노력은 제도적인 차원과 개인적인 차원에서 각기 다르게 진행되게 됩니다. 먼저 제도적으로는 남북한 교류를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주변 국가들의 긴밀한 협력이 필요하겠죠. 만약 우리가 통일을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다면 통일 비용을 적절하게 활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북한에 너무 이질감을 갖지 말고 북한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러 가지 행사에 참여하거나 좀 주최해보는 것도 좋겠죠. 그럼 우리가 이렇게 통일을 했을 때 미래 모습을 한번 상상해보자 이거죠. 남한의 자본과 기술, 북한의 자원과 노동력이 결합해서 아마 우리는 동아시아 국제 물류의 중심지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을 거고요. 긴장을 늦추니까 세계 평화에도 기여하고 궁극적으로 우리의 삶의 질도 향상시킬 수 있겠죠.